사람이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을 하나님이 아셨기에 하나님이 한 몸을 예비했었습니다. 제사와 예물을 원치도 아니하고 기뻐하지도 아니하사 한 몸을 예비하셨는데 그 몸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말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 받으면 은혜 위에 은혜를 받게 됩니다. 예수님은 성전된 자신의 몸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었고 그 사실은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전 인류를 위한 대속의 제물로서 구원을 완성하셨 부활의 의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를 입혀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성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혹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면 결코 정죄도 심판도 멸망도 저주도 없게 되고 이 모든 죄에서 사망에서 우리가 해방을 받게 되고 사탄에게서도 해방을 받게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전된 우리 육체를 더럽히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있는 것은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을 주로 영접하게 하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동참하는 교회가 됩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신 자의 충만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 신성의 충만함, 만물의 충만함, 모든 충만함이 다 있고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예수님 안에 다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성전된 몸을 가지고 사는 우리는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만 돌려야 됩니다. 매일 감사와 찬양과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요, 이 마지막 시대에 예수님이 오시기 바로 전 시대 모든 징조가 우리 앞에 다 드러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깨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신 은혜로 역사로 예수님만 마음의 주로 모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로 예 아멘의 삶으로 순종과 복종만 되어지는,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저는 성전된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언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영이 계시지 않으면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완전하지도 못하고 거룩하지도 못하고 의롭게 되지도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고 완전하게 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자녀로 완전케 하여 이제는 하늘에 속한 자의 삶을 이 땅에서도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살아 움직이는 교회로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편지가 되고 맛을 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됩니다. 그 삶이 바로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 지음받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선한 일에 열심하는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어서 사나 죽으나 모든 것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는 증언의 사역자들의 삶이 되어야만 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절 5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든 지극히 작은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리하거든 하물며 세상 일이랴. 그런즉 너희가 세상 사건이 있을 때에 교회에서 경히 여김을 받는 자들을 세우느냐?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절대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서로 시기하고 분쟁하고 다투는 일을 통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욕되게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우리 삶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만 됩니다. 불의한 자들은 불의로 진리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땅은 언제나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까지도 불의한 사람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피조물을 하나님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사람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성도의 권세는 세상도 판단하고 천사까지도 판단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결단코 정죄나 심판이나 멸망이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 옛사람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영접하기 전에 세상에 살았던 내 삶이, 육체적 삶이 바로 죄악의 삶이었고 심판과 멸망의 대상이었던 걸 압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모든 세상 사람들은 죄와 사망과 저주 아래 있던 것을 우리가 판단해야만 됩니다. 그것만 아니라 지음받았던 천사들마저도 이제 하나님을 대적했던 악한 모든 천사가 심판을 받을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바로 예수님 안에서 구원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되었음을 믿어야 됩니다. 세상의 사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몸된 교회가 되었지만 아직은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혹은 교회 안에 육체로 사는 모든 사람들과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사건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을 육체로 살며 서로 분쟁하는 상태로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영으로서 육체를 죽이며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원수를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를 핍박한 자를 축복해줘야 됩니다. 우리를 해롭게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오히려 유익을 주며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됩니다. 빛으로 어둠을 밝혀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의 일들을 우리가 세상에 내놓고 예수님을 욕되게 아니라 하면 안 됩니다. 교회 안의 일을 세상 사람이 알게끔 비난하고 다니는 성도는 거룩한 성도가 아니라 그냥 신자일 뿐이에요. 종교적인 신자, 그런 사람들은 구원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판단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만 생각해야 됩니다. 성도는 사랑으로 행해야만 됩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성령의 사랑의 열매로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됩니다. 6절과 10절 말씀입니다. 형제가 형제와 더불어 고발할 뿐더러 믿지 아니한 자들 앞에서 하느냐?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나니 차라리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너희는 불의를 행하고 속이는구나. 그는 너희 형제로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자가 있다고 했습니다. 누구일까요? 불의를 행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사람이 불의를 행합니까? 이렇게 세상 일 갖고 다투고 악의 다툼하면서 하나님을, 즉 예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육체적으로 사는 사람들, 땅의 것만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걸 쫓아 사는 사람들이 사탄의 종이 되어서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오히려 교회를 욕되게 하는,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불의를 행하는 사람이고 속이는 자고, 이런 사람들은 음행하는 자, 우상숭배자, 간음자, 탐색, 남색, 도적, 탐욕, 술 취함, 모욕, 속여 뺏는 자들과 같은 불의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성도 간의 분쟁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 간 분쟁은 죄와 허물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고. 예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죽기까지 사랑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세상 사람 앞에 고발한 것은 불의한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죄가 됩니다. 불의한 삶은 하나님의 나라 유업이 없습니다. 혈과 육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영으로서, 즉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리스도가 주인된 영으로서 하나님께는 늘 예와 아멘의 삶으로 순종과 복종이 되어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됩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성도 간의 다툼과 세상에서 고발함은 불의한 죄악이 됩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의를 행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린 육체를 따라 판단하고 육체를 가지고 싸우지 말아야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악의다툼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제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자녀 권세를 가지고 천국을 소유한 기쁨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땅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랑해야만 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1절 14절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우리는 육체를 따라 범죄하는, 불의를 행하는, 속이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그 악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 안에 살기 때문에 성령 안에 이미 예수님의 피로 씻김받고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의 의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 권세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한 것처럼 바로 때가 되면 생명의 부활로 변화체로 그 앞에 설 수 있는 구원의 감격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야 됩니다. 성도의 삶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룩한 삶이 되어야 됩니다. 성령으로 씻음받고 의롭게 된 삶이어야만 됩니다. 성전된 몸은 그리스도의 몸으로 주만 위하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부활될 새 생명으로 부활하게 될 혹은 변화체로 그 영광에 참여할 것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성도들은 불의한 삶에서 떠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입니다. 성도는 성령의 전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거룩한 생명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구원을 완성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몸된 성도를 생명의 부활로 변화체로 예수님의 그 재림의 영광에 참여케 하실 것입니다. 이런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5절 20절 말씀입니다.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하는 자는 그와 한 몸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일러스되 둘이 한 육체가 된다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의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지체된 우리가 다시 창녀와 같이 창녀의 지체가 될 수 없습니다. 창녀와 합하면 창녀와 한 몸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 바빌론 음녀와 우리가 함께할 수 없습니다. 종교 통합으로 나타날 종교 다원주의, 즉 예수님과 반하는, 복음과 반하는 이 종교 단체에 우리가 끌려가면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오직 예수 한 분만을, 신랑 예수님만을 바라보고 흠과 점과 티가 없이 거룩하게 신부단장했다가 예수님 맞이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결단코 음녀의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이 되었고 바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영이 계신 겁니다. 그리스도 피로 값주고 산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 삶으로, 우리 몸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우리 삶 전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창녀의 지체, 사탄에게 속한 육체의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을 말합니다. 성도의 영은 그리스도의 영으로 새 생명 얻은 겁니다. 우리 생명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생명의 빛으로 영생복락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생명이 되십니다. 성도의 몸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영으로 육체와 세상의 일을 다스립니다. 성전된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님께 영광만 돌리는 삶이 됩니다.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영으로 승리해야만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성도들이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 계시는 성령의 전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고 로마서 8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 안 받은 자들이 하나님 자녀요 후사요 유업을 이을 자요 주의 영광에 참여할 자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이제 성전된 그리스도의 몸이 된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바로 하나님께 영광만 돌려야 됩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예수님 재림 직전 시대로 이 땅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때가 임박해서 재림 때 징조가 우리 앞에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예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하고 신부단장해야 됩니다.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이 되어야 됩니다. 성전된 거룩한 몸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선한 일에 쓰임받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돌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그리스도인들이여, 성전된 그리스도의 몸으로 삶이 천국의 삶이요 구원의 삶이요 영광된 임마누엘 삶인 걸 믿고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 남은 생에 오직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성령의 능력으로 육체를 다스리고 세상을 다스리고 사탄을 다스리며 승리하는 삶이 되었다가 주 예수님 오시는 그날에 그 영광에 참여하는 승리자가 되어지기를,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